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게임을 만드는 블리자드가 본격적으로 영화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게임 원작 영화는 다 망한다는 속설, 워크래프트는 과연 깰 수 있을까요? 워크래프트 전쟁의 서막 리뷰입니다. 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그러면 줄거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살 곳이 없어진 오크족은 마법의 포탈을 열고 인간들의 세상을 침략합니다. 인간들은 갑자기 등장한 오크들 때문에 오히려 분열의 위기를 맞지만 간신히 힘을 모아 전면전에 나서게 되는데요. 인간과 오크들의 전쟁에서 과연 누가 승리할까요? 하이 판타지 영화의 계보를 잇는 액션 판타지 영화입니다. 게임으로 스타크래프트, 워크래프트, 디아블로, 그리고 최근에 이 오버워치까지 내놓는 게임마다 승승장구를 달리고 있는 블리자드가 아주 간제비처럼 간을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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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가 결국에 만들어낸 그 첫 번째 영화가 바로 워크래프트 전쟁의 서막입니다. 그리고 이건 애초부터 기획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영화가 끝이 나면 뭐야 이게 갑자기 중간에서 끝나, 이런 느낌이 역시나 굉장히 강하게 되는 그런 영화예요. 일단 영화 전체적으로 총평을 하자면 볼만합니다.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반대로 추천하지도 않을게요. 왜냐면 일단 첫 번째 이유는 정을 붙일 만한 캐릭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애정이 가는 캐릭터가 거의 없어요. 이 어딘가 모르게 이 디카프리오와 톰 하디를 살짝 섞어놓은 듯한 이 주인공 역시도 뭔가 이제 과거의 아픔도 있고 중간에 이제 이 아들하고 참 이 눈물겨운 빠이빠이를 하는데 그 사람의 심리에 공감이 잘 안 되더라고요. 또 하나의 주인공인 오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걔네들이 왜 기존의 오크족들하고 사이가 안 좋은지, 걔네들이 했던 행동들이 꼭 이 전쟁을 막을 만큼 정말 위대하고 중대한 일이었나, 약간 좀 그런 의구심도 조금 들고요. 이 주인공과 마찬가지로 그들이 하는 행동이나 여러 가지 심리 상태들이 그렇게 공감이 되지는 않아요. 폴라 패튼이 연기했던 그 혼혈 캐릭터 가로나, 가루나, 가리나, 멀가리나, 그렇게 썩 이 캐릭터의 행동들이 마찬가지로 이해가 되진 않습니다. 그냥 시나리오상 얘가 요때쯤에는 요런 행동을 해야 돼, 그래서 하는 행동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정을 붙이고 할 수 있는 캐릭터가 거의 없어요. 그나마 유일하게 그 마법사 뜬금없이 등장해서 갑자기 이 영화의 주인공이 되어버린 이 마법사, 그나마 이 친구는 바닥부터 어느 정도 성장을 해나가기 때문에 그나마 정을 붙일 수는 있지만 마찬가지로 이 친구도 연기를 못해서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 이 친구가 등장했을 때 엑스트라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는 제2의 주인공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주인공하고 이 마법사하고 어떤 이 우정이나 이런 케미가 사실 없어. 그래서 별로 이렇게 정을 붙일 만한 캐릭터가 거의 없다. 그리고 마법이긴 한데 교작해서 쓴다고 했던 마법들이 장포 몇 번이 다예요. <laughs> 또 이제 CG 얘기가 나온 김에 CG도 그렇게 완성도가 높진 않습니다. 특히 몇몇 장면에서는 이 마치 이 평면 그림 위에 CG 캐릭터가 그냥 빙판을 걸어다니는 듯한 느낌의 장면들도 좀 있었고, 너무 이 CG로 만들어진 배경, CG로 만들어진 스튜디오 안에서 연기를 하고 있는 티가 좀 많이 나서 약간 몰입에 방해도 됐습니다. CG만이 문제는 아니었어요. 아, 우리 영화는요, 세트에서 찍었습니다 라는 티를 아주 팍팍 내고 있어요. 풀도 가짜 풀이 아주 듬성듬성 적당한 간격을 두고 이렇게 균형 있게 심어져 있고요. 조명이 너무 이 인공 조명 티가 팍팍 나요. 그러니까 어떤 그 영화적인 리얼리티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반지의 제왕 같은 경우만 해도 각 세트나 분위기에 맞춰서 아주 세밀하게 디테일한 조명이나 촬영 어떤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는데 이 영화는 그런 고민을 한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아마도 3D로 converting하기 위해서 약간 영화 자체를 밝게 만든 것 같긴 한데 그런 어떤 조명들이 굉장히 튀어서 초반에는 너무너무 몰입하는데 힘들었어요. 분장이나 소품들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어색한 분장, 특히 이 가로난지 가로난지 가리난지 이 혼혈 캐릭터는 마치 이 면봉 두 개를 여기다가 꽂은 것처럼 마치 이렇게 마치 이런 어설픈 분장. 뭐 똑같잖아. 그리고 소품들, 갑옷이라든가 무기라든가 방패 이런 것도 너무 소품 티가 팍팍 나요. 판타지인 건 알겠어. 하지만 누가 봐도 저건 플라스틱이고 실리콘일 것 같은 느낌, 전혀 그 강철의 느낌, 이런 어떤 텍스처, 그러니까 리얼한 텍스처의 느낌이 정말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그 잘 만들어진 어떤 워크래프트 테마파크 같은 데서 그냥 일반인들이 카메라로 찍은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어떤 전반적인 영화 미술의 완성도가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 영화가 글쎄요, 결정적인 실패의 원인은 어찌됐거나 관객들한테는 새로운 세계관이에요. 그래서 이런 판타지 SF 장르들은 극 초반에 이 세계는 어떤 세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를 보시게 될 거예요 라고 충분히 어떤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게 뭐 자막이 됐든 캐릭터가 뭐 설명을 해주든 뭐 어떤 인상적인 오프닝이 있든. 근데 이 영화는 그런 게 전혀 없이 그냥 갑자기 툭 뛰어들어서 불친절해요. 그러니까 쟤네가 오크가 인간하고 원래부터 다른 세상에 살았었던 건지 같은 지구인데 다른 데서 온 건지 뭐 어떤 배경 설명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초반에 그 인간들의 어떤 다양한 도시들이 이렇게 나와요. 또 웅장한 음악과 함께. 그런데 글쎄요, 제가 이제 뭐 와알못이라서 게임을 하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그러니까 저런 도시들을 보면 뭐 오, 뭐 이래야 되는데 자꾸 나한테 잘 알지도 못하는 도시 이름들을 왜 자꾸 알려주는 거지? 또 뭐 나보고 외우라는 건가? 뭐 전반적으로 좀 불친절합니다. 물론 게임을 하셨던 분들이면 어느 정도 익숙한 뭐 모습들이겠죠.
하지만 그나마 이 영화에서 바로 나은 부분은 엔딩이에요. 엔딩. 시리즈물이기 때문에 중간에서 끝나는 것 같은 엔딩이긴 하지만 일단은 오크와 인간들의 싸움이 뭔가 어떻게든 일단락이 되긴 하거든요. 그 일단락 되는 그 지점, 그 중간 지점이 나름대로 흥미로웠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깨지기 쉬운 평화가 아슬아슬한 어떤 줄타기 같은 어떤 그런 어떤 장치로 인해서 간신히 그 균형을 어거지로 맞춰나가는 그 느낌이 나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 영화는 오히려 지금 이 영화보다는 이 다음에 나올 2편이 좀 더 기대가 됩니다. 지금의 단점을 조금 더 보완을 한 2편이 제대로 만들어진다면 저는 1편의 단점까지도 상쇄할 수 있을 만큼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뒀다 라는 점에서는 이 영화는 어느 정도 좀 칭찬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화는 못 만든 것도 아니지만 잘 만든 것도 아니라서 추천을 해드리기도 뭐하고 안 해드리기도 뭐하고 굉장히 애매모호한 마치 그 선택장애 같은 <laughs> 그런 영화입니다. 만약에 2편이 만들어진다면 감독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던칸 존스는 SF 스릴러가 좀 더 적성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 하이 판타지는 아닌 것 같아요. 어찌됐거나 많은 팬들이 기대를 했지만 일반 관객들이 이해하기에는 굉장히 불친절한 영화입니다. 아쉬운 캐릭터, 아쉬운 연기, 그리고 아쉬운 완성도까지. 그러나 시리즈 1편이 해야 될 만한 어떤 응당한 그 값어치는 어느 정도 간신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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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내고 있어요. 네. 그렇지만 모두에게나 골고루 추천해드릴 만한 영화는 아니라는 거. 그리고 이미 극장에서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아마 나중에 다시 보기로 보시는 게 좀 더 마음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영상 재밌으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눌렀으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누구보다 빨리 엉준의 영화 리뷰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영화 혹시 보신 분 계시다면 댓글로 의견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앞으로 2편이 나온다면 어떤 내용이었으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의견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댓글로 한번 열심히 떠들어 보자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저 다음에 만나요. 안녕.